자, 그럼 보로노이라는 종목부터 AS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로노이, 이 종목의 어떤 포인트를 저희가 체크를 해봐야 될까요?
네, 지난주에 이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바이오 섹터들, 아까도 시장이 좀 어렵다 보니까 이제 바이오주들이 워낙 많이 빠졌고요.
네.
단순하게 미래의 어떤 개발 가치보다는 실적이 있으면서 어떤 그 신약 개발 가치, 요거를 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시적인 반등 이후에 시장이 좀 어렵다 보니까 다시 좀 되밀렸습니다. 일단 보노로이 같은 경우에도 그때도 설명을 드렸듯이 이미 그 해외 기술 수출이 이제 그 발생이 됐고요. 작년에 이미 수령을 했고 또 이게 2023년도에 단계별로 마일리지 수령이 되면서 가시적인 실적이 나오기 때문에 단순하게 어떤 개발 가치가 있어서 주가가 가는 그런 종목하고 좀 차이를 두고 좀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들이고요. 이제 기술적인 부분을 잠깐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, 일단 상장 당시에 뭐 4만 원대 상장하고 나서 크게 이제 부각을 받지 못했고 시장이 하락하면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2만 원까지 거의 반토막이 났었죠. 그리고 최근에 이제 기술적 반등이 조금 나오고 있는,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일단 내년도 상반기 특히 연초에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도 있고요. 또 연 마일리지 수령들이 본격화될 경우 이런 이제 신약 개발 가치들이 인정이 된다면 움직일 수 있다. 다만 단기적으로는 일단 1차적으로 올라왔다가 시장이 지금 많이 힘들다 보니까 다시 되밀려버리는, 결국은 1차 작은 파동을 주면서 여기 이제 29,000원, 3만 원대를 올라섰지만 다시 되밀렸던 이런 흐름이 조금 안타깝긴 한데 그렇다고 뭐 쉽게 밀릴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. 그래서 혹시 뭐 이 종목을 보유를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조금 밀렸다 하더라도 크게 뭐 걱정할 상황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뒤늦게 이 종목을 알게 되신 분들은 요 3만 원 부근에서는 아직도 충분히 매수 여력은 있다라고 봅니다. 좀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가 그 비중이 좀 낮으신 분들은 조금 더 뭐 추가적인 매수 기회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볼 수도 있고요. 없으신 분들도 3만 원 초반대는 우리가 분할 매수로 충분히 해볼 수가 있지 않나. 연말에 시장이 좀 좋지 않기 때문에 좀 출렁거리긴 했지만 뭐 시장에 의해서 하락한 측면이라고 일단 보시고 하락했을 때 오히려 매수 관점을 좀 보시는 전략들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보로노이는 3만 원 초반에서는 충분히 분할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다 설명을 해드렸고요. 자, 그럼 다음으로는 에이스토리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스토리는 어떤 이유로도 제시를 해드렸을까요?
예, 뭐 최근 그 아까 레몽님처럼 이제 한류 드라마 뭐 이런 부분들이 많이 부각이 되고 있고요.
네.
특히 이제 그 K 콘텐츠들이 뭐 요즘 뭐 글로벌 OTT 시장에서 많이 부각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. 뭐 과거에 이제 우리가 흔히들 알려져 있는 그 내용처럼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그 크게 아마 히트를 쳤는데 아마 2023년도에도 이런 그 히트 시리즈물들이 차곡차곡 나올 수 있는 그런 이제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국내 이제 전통의 3대 제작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최근 주가는 우상향으로 반등 흐름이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. 다만 시장이 좀 힘들다 보니까 뭐 거침없이 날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게 좀 안타깝죠. 조금 길게 한번 보자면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듯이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는 이런 실적 기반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우영우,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히트하면서 크게 주가가 움직였지만 다시금 밀렸었죠. 뭐 시장 하락도 있고 수급 하락도 있고 하지만 연초 물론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한한령 해제 가능성들 뭐 이런 모멘텀이 있다라면은 국내 K 콘텐츠가 다시 한번 좀 이슈고 부각이 될 수 있는 여건들 가지고 있지 않나. 일단 기술적으로 좀 오늘 음봉이 나오면서 다시 27,000원대 살짝 내려오긴 했는데 뭐 기술적으로 놓고 보더라도 뭐 21선은 계속 유지를 우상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2만 6,000원, 7,000원대 오르락내리락 하는 과정도 아직 나쁘진 않다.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그대로 좀 들고 가셔도 무방한 종목이지 않나. 그래서 뭐 크게 흔들리지 말자라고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자, 에이스토리는 보유하신 분들은 뭐 크게 흔들릴 것 없이 계속 보유하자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두 종목 AS를 받아보셨고요. 샵 3772번으로 한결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하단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휴대폰 카메라 가져다 대셔서 들어오시면 장중에도 더 많은 투자 정보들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. 이 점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온라인 방송도 잠시 후에 또 진행을 해주시는 거죠?
예, 맞습니다.
네, 어떤 이야기 해주실까요?
요즘 뭐 시장이 많이 어렵다 보니까 물론 이제 아까도 종목 상담하다 보면은 일부 그 우리 시청자분들이 단기간 너무 많이 올라가 있는 종목 고점에서 매수를 하시고 주가가 하락했을 때 많이 힘들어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뭐 단기든 중장기로 보든 확률적으로 한 7, 80% 이상의 확실하게 매수 포인트를 잡는 방법들, 특히 이제 기술적으로 몇 개 잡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그거를 방송이 끝난 이후에 온라인 무료 방송을 통해서 좀 간단한 몇 가지, 두세 가지 방법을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. 이 방송을 좀 시청하신 분들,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꼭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간단한 간단한 팁이지만은 굉장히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유용하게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을 꼭 익혀가지고 수익 낼 수 있는데 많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이어지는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는 매수 타이밍을 언제로 잡아야 될지 이게 사실 많은 투자자들의 고민거리일 텐데요. 간단하게 매수 포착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비법에 대해서 안내드린다고 하니까요. 참여하셔서 준비된 이야기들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잠시 후 전문가가 준비한 오늘의 전략주에 대한 힌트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. 힌트 들어보시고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이어지는 온라인 방송에 들어오셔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커피 쿠폰 추첨을 통해서 드릴 테니까요. 잠시 후 힌트 들어보시고 정답까지 한번 같이 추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